아, 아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네, 모스크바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어, 크라스노야르스크, 크라스노야르스크라는 도시입니다. 어, 여기는 역이 좀 큰 역이라 어, 한 어, 사십 분 정도, 어, 사십 분 정도 휴식하는 곳입니다. 여기 굉장히 큰 역이고 도시도 어, 들어오면서 보니까 어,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. 어, 굉장히 그 공업적으로 많이 발달한 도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런지 어, 뭐 고층 건물도 많고 아파트도 많고 그냥 뭐 현대식 도시 같습니다. 어, 근데 그 매점에 가서 뭐 좀 사갖고 와야 되는데. 아, 블라디보스토크, 어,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이르쿠츠크 올 때는, 어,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처음 타니까 상당히 그 기대감 속에서 타가지고 어, 설레임이 있었는데, 예, 이거 두 번째 타는 이 이제 이르쿠츠크에서 모스크바 가는 이 차는, 어, 그래도 한번 타봤다고 요령도 생기고 <laughs> 조금 덜 설레이고, 네, 익숙해졌습니다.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<laughs> 그냥 뭐 항상 타던 기차 탄 것 같은, 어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역시, 어, 처음이란 게 더 두렵지만은 설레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여행이란 게. <laughs> 뭐 지금 뭐 아주 안 설렌다는 건 아니고, 어, 굉장히 익숙해졌다는 거. 여기가, 어, 그 티켓에 보면은, 어, 그 뭐야, 어, 어, 와곤이라고 돼 있는데, 그 자, 어, 이거 어, 이게 휴, 휴게소, 휴게소가 아니라 이렇게 정차역에 내렸을 때는, 어, 객차 번호, 열차 번호, 열차 번호를 잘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. 그래서 꼭 타실 때도 그 차 번호로 타야 된다는 거. 여기가 이제 바곤, 어, 열여덟, 십팔, 십팔이면 버심, 버심, 보시엠나차치, 어, 어, 보심나차치, 맞나? <laughs> 보시엠나차치, 보시엠나차치, 십팔 번 객차. 아, 요 차를 항상 기억해 놨다가, 아, 타실 때도 요 객차를 타야 됩니다.
Уважаемые пассажиры, следующий паровоз до станции Лениногорск отправится в семнадцать часов сорок три минуты.
삼 번 객차, 아,
Следующий паровоз до станции
뿌치, 삼 번 뿌치 이렇게 돼 있고 사 번 뿌치.
Спасибо за внимание.
요거는 어, 십칠 시 이십팔 분에 도착해서, 어, 프리브, 프리브, 프리브라고 써있는 거는 도착이고, 그 다음에 아트프로, 저건 뭐지? 아, 저거는 이제 출발 시간, 어, 십팔 시 팔 분에 출발한다는 뜻, 뜻입니다. 지금이 십칠 시 삼십칠 분이니까 앞으로 한 팔 분, 한 삼십여 분 정도 더, 어, 휴게 시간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열, 열차를 항상 탈 때는 이 라인 번호, 라인 번호를 항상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
Уважаемые пассажиры, сообщение Иваново-Москва восемнадцать часов восемь минут.
어, 삼 번 라인, 사 번 라인, 뿌치, 뿌치라고 되어 있는데, 뿌치, 뿌치.
Делегация паровоз продолжает посадку. Скорый поезд номер восемьдесят один.
아, 잘 안 보이네.
Сообщение Улан-Удэ Москва отправление поезда восемнадцать часов восемь минут.
예. 뿌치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라인 번호, 어.
Делегация паровоз Улан-Удэ. Спасибо за внимание.
티켓에 보면 다 나와 있, 나와 있, 어, 나와 있을 겁니다.
Russia Express train eighty-one from Union to Moscow, departing at eighteen G continues at track three.
아마. <laughs> 예.
Carriage number is car by the train. Russia Express train eighty-one from Union to Moscow, departing at eighteen G continues at track three.
아, 여기도, 어, 작은 매점이 있네요.
Carriage number is car by the train. Thank you for your attention.
어, 이 도시가 굉장히 큰데 그 열차 내에는 매점이, 매점이, 아, 이렇게 작게 있습니다. 근데 뭘 사야 되는데? 뭘 사지? 뭘 알아야 뭐 <laughs> 미리, 어, 매점이 한 개, 두 개. 근데 매점이 좀 이렇게 좀 들어가서 고를 수 있게 해주면 좋은데 굉장히 폐쇄적으로 돼 있어서 말이죠. <laughs> 아직까지 그런 뭐 공산권의 그런 좀 영향이 있는지, 아, 여기 사람들 또 뭐 카메라 좀 찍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 꽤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카메라 들고 다닐 때는, 어, 찍을 때는, 어, 좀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찍지 말아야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들고 있으면 자기 찍는 줄 알아. 어, 나를 찍는 건데. <laughs>
Уважаемые пассажиры, пригородные вагоны до станции Шереметьево отправятся в семнадцать часов десять минут.
여기는, 어, 모스크바하고 상트 갔다가 다시 와야 되는 도시입니다. 어, 크라스노야르스크 다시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러시아어 공부하는 친구랑 같이, 어, 어, 아, 친구 얼굴 좀 보고, 아, 한국 들어갈 생각입니다. 어, 굉장히 큰 공업도시라 그래도 뭐 어떻게 먹고 사나, 어, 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이제, 어, 바람 좀 쐬고, 어, 매점에서 뭐 좀 사고, 어, 근데 뭘 사야 되는데 하여튼 뭐 먹을 게 굉장히 많습니다.
Уважаемые пассажиры, выход на посадку поезда
음, 뭘 사갖고 들어가서 주전벌이 좀 하면서, 어, 계속 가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러시아 크라스노야르스크 역입니다.